제 남편은 어린 시절부터 가정환경이 조금 특별했습니다. 시어머님은 본처가 아니었어요. 아버님은 두 집 살림을 하셨고 남편은 첩의 아들이었죠. 그래서인지 남편은 늘 외로움에 민감했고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싶어하는 사람이었습니다. 그런 남편을 안쓰럽게 여기며 저는 더 많이 안아주고 이해하려고 했어요. 하지만 어느 날 남편이 갑자기 여자를 데리고 우리 집에 데려왔습니다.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. 학교 다닐 때 동창이야. 다시 만나게 됐어. 내가 결혼했다고 얘기했는데도 상관없다고 해서 널 속이면서 만날 수는 없어서 데리고 왔어. 나는 당신도 너무 사랑해서 놓치기 싫어. 불륜 현장을 스스로 인증하는 남편이라니. 세상에 너무 어이가 없으니까 화도 안 나더라고요. 같이 따라온 그 여자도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았고요. 게다가 아버님도 그 자리에 계셨는데 말리기는커녕 그냥 조용히 식탁에 앉아 계시더군요. 아버님도 첩의 집에서 살고 계시니까 남편의 행동을 그저 자연스럽다고 여긴 걸까요? 그 여자는 제가 앉던 자리에 앉아 있었고 남편은 그녀에게 웃으며 우리의 커플컵에 물을 따랐습니다. 그 순간 느꼈습니다. 이 집안은 처음부터 비정상이었다는 걸. 저만 애써 정상인 척하며 살아왔던 거예요. 어쩌면 남편에게 사랑이란 항상 누군가의 자리를 뺏어야만 얻는 거였을지도 모르겠네요. 저는 그날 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그게 이 가정에 대한 마지막 예의였으니까요. 그리고 저는 조용히 짐 싸서 나왔습니다. 천만다행인 게 아이가 계속 안 생겨서 이제 시험관을 해볼까 하던 시기였는데 신이 주신 기회였나 봅니다. 이제 이혼 소장을 작성하러 변호사 만나러 갑니다. 저의 삶을 응원해 주시면 힘이 날 것 같아요.